11월 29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사도행전 14장 21절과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1절, 22절 제가 읽겠습니다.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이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합니다. 지난주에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거의 99.9% 죽을 뻔했던 그 모습을 가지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다 죽은 줄 알아서 그냥 버리고 간 건데 그 다음날 털고 더베로 갔던 그 모습을 여러분 잊지 못할 것입니다. 더베라고 한 지역까지는 96km, 그 아픈 몸을, 비틀거리는 몸을 이끌고 96km를 이동하였다라고 하는 그 모습을 볼 때에 바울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인류 역사상 사도 바울처럼 복음의 큰 역사를 남긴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말 사도 바울은 복음 전도의 위대한 사도요, 가장 훌륭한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열정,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열정만큼은 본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내 것을 다 바쳐서 오직 하나님 나라 복음 증거하는 일에 앞장섰던 이러한 사도 바울. 우리의 삶을 이렇게 똑같이 살 수는 없을지라도 이러한 모습 속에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만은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살다 보면 바울이 이 고생을 당한, 이 고난을 겪은 지역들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그 루스드라, 또 그전에 이고니온, 그전에는 비시디 안디옥, 이런 곳에 가면은 계속해서 그 전에 뒤돌아온 모습들을 보면은 고난을 받고 또 박해를 당하고 죽을 고비도 넘기고 그래 보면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지 않습니까? 바울의 입장에서도 참 몸서리 쳐질 그 지역인데 오늘 보니까 이러한 지역을 다시 사도 바울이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더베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고 그리고 다시 루스드라로 오고 루스드라에서 또다시 이고니온으로 가고 이고니온에서 또다시 비시디아 안디옥, 그 유럽 지역이에요 다. 여기를 다시 계속해서 되돌아서서 옛날에 회당에서 또 다른 곳에서 복음을 증거했던 그 곳으로 다시 차근차근 돌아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21절을 보겠습니다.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갔다 그랬지 않습니까? 루스드라, 이고니온, 또 안디옥. 자, 바울이 왔던 곳을 다시 돌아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가 있다고요? 거기는 다시 죽을 수도 있고 매맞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고, 예? 그럴 수도 있는 그런 지역인데 왜 돌아갔냐면 바로 믿음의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돌아간 것이에요. 지금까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계속 이동해 왔지만은 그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으로 확신을 주고 다시 한번 말씀으로 저들에게 위로를 주고 힘을 주고 싶어서 다시금 그 자리로 돌아갔던 것이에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누굴 만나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뭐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에게 다시 가서 복음을 확실하게 더 전달해 주고자 다시 되돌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저들에게 가는 곳곳마다 귀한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22절에요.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그랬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세상 살다 보면 환난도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굳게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대체 마음 풀지 마시고요. 예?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마음을 굳게 그리고 믿음을 가지십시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1, 2년 지났는데 바울이 오래전에 말씀을 증거했는데 또 다시 되돌아와서 이 말씀을 주시니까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믿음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확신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더 굳은 믿음을 갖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환난을 겪어야 되고 어려움도 겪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러나 할 수 있습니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 가지십시오. 마음을 굳게 가지십시오. 이런 거예요. 근데 얼마나 여러분 힘이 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힘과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한번 이 말씀을 적용해 봅니다. 여러분 모두는 이제 하나님을 믿었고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 나라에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옮겨가고 있는 그러한 과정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우리는 어려움도 겪고 참 말 못할 고난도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늘 주신 말씀대로 마음을 굳게 먹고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주님께 힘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우리가 천국을 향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힘이죠. 여러분, 이 세상 힘들지 않은 사람이 몇일까요? 우리 모두 힘들고 어려워요. 이럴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세상을 바라보면, 내 주변의 환경을 바라보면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러려고 살아가는가? 내 이 삶이 언제까지 계속되는 것인가? 인생 하나밖에 없는데 나는 언제까지 내 인생은 이런가? 여러분, 이렇게만 생각하면은 기쁨이 안 나오는 거예요. 기쁨. 슬프죠. 그리고 힘들죠. 고달프죠. 하루하루가 너무 힘겹고 피곤한 거예요. 근데 한번 바꿔 생각해 보십시다. 아, 나는 지금 조금씩 조금씩 천국을 향하여 가고 있다. 언젠가는 하나님 나라에 내가 갈 것이다. 그러니 나는 지금 천국을 향하여 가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인가. 그러면서 이 고난과 이 역경과 이 환난을 내가 믿음으로 이기면서 내가 조금씩 하나님 나라로 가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간다면 얼마나 기쁩니까? 지옥을 향하여 한 발자국씩 가면은 내가 이 세상 아무리 돈 많고 아무리 이 세상에서 내가 누리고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불행한 삶이죠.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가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자고 우리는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축복의 사람이죠. 오늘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얼마든지 이 세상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렇게 해서 처음으로 출발했던 수리아 안디옥, 안디옥이 두 번 이름이 나오는데 이제 그 수리아 안디옥으로 몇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1차 선교 여행의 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또 다음에 2차, 3차 선교 여행이 또 떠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정확히 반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앞으로 남은 절반의 시간에 더 많은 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살아가면 여러분 능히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 아니 나머지 인생 여러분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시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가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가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전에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알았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지 못하고 아무런 내가 감동 없이 살아갔는데 내 삶 속에 성령이 충만하게 해주셔서 이제는 내가 왜 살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무엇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정확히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내 삶 속에 계시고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내가 성령이 이끌려 가시는 대로 내가 따라가는 삶을 살게 하시니 이보다 더 감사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성령 충만함이 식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늘 성령을 보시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울처럼 뜨거운 복음의 열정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바울처럼 주님을 만난 그 기쁨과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주님을 사랑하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 주님을 내가 뜨겁게 사랑하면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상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오늘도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 이 삶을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어려움과 환난을 겪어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임을 깨닫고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오늘도 행복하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가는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간다.
하나님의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에 가고 있는 중이다. 이것을 깊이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맡겨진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고 직장과 사업과 가정과 학교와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에게 놓여진 이 삶에 우리가 충실하게 최선을 다하여 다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더불어 이렇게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을 향하여, 그리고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환경 너머에 있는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